저는 사실 좀 보기 싫은 걸 죽어도 못 봅니다. 성격이 이렇게 문제가 있다 보니까 제가 나름대로 보는 판단력이나 뭐 정책적인 대안이나 이런 부분에 나름 조금은 능력이 있다고는 보지만은 지금 기존의 정치에 가서 빌붙어 일하지 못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제일 보기 싫은 사람이 이 두 사람입니다. 문정인, 탁현민. 저보고 왜 그러냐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저도 제 방송에서 제 하고 싶은 대로 말할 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걸 해가지고 다른 방송인들처럼 무슨 떼돈을 벌기를 합니까? 이 방송으로서 제가 무슨 사회적인 어? 어떤 명예를 얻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우나 더우나 일 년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꾸역꾸역 이 방송을 하는 대가로 저도 제 마음대로 말할 권리는 법에 어긋나지 않는 한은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댓글에 가끔 보면요, 저한테 이런저런 뭐 말하시는 분 많은데요. 저한테 말하지 마세요. 저보고 뭐라 한다고 제가 고칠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저 나이쯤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방향으로 남들이 가는 방향과 다르게 독특하게 살고 있다면 저 사람은 좀 또라이거나 안 그러면 고집이 너무 센 사람이거나 이상주의자거나 이렇다고 봐야 되겠지요. 제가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조언에 의해서 제 삶의 태도나 자세를 바꿀 것 같으면 제가 왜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기왕에 제 칼라를 바꾸고 타협할 바에야 큰 데 가서 쇼 붙여서 먹고 살지요. 그러니까 저보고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마십시오. 저한테 욕만 듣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티비를 떡 보니까 JTBC에 차이 나는 클래스라는 프로가 있더만요. 뭐 사회적으로 나름대로 석학이거나 뭐 좀 잘난 사람 불러가 강연 듣는 그런 프로인 모양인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티비에 나와서 얼마 전에도 보면 무슨 역사학자를 자처하는 사람, 또 뭐, 어? 입만 아주 그냥 발달되어가 구강구조가 발달되어서 씨부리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 모아놓고 강연하는 장면, 또 김제동이가 톡투유인가 해서 강연하는 장면, 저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프로가 있으면 티비 리모컨을 삼 초도 걸리지 않고 돌려버립니다. 솔직히 티비에서 남을 상대로 이 전파를 잡아먹으면서 강연을 하려고 하면 그럴 만한 인문적인 소양, 그리고 인격적인 소양, 균형 감각을 갖춘 사람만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그럴 만한 그야말로 괜찮은 지식인들이 거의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이삼십 년 전에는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지식인들이 드물게나마 있었는데, 이제는 거의 남대문 시장에 가서 장사하는 분들보다도 더 못한 사람들이 발달된 구강구조와 말빨, 말빨과 지식과 지성은 다른 거죠. 말빨을 가지고 나오거나 권력가의 끈을 바탕으로 티비에 기어 나와서 한마디로 대중 앞에 강연이랍시고 지도 모르는 소리를 해댑니다. 근데 이 프로 차이 나는 클라쓰, 이 프로 제목도 굉장히 못마땅한데요. 자, 요즘 클래스가 다르다 하는 표현을 젊은 사람들이 자주 쓰고 영화에도 많이 나오죠. 그래, 클래스가 다르다, 급이 다르다 이 소리 아니겠습니까? 급이 다르다고 하면 뭐 명품으로 따지면 시장에 가서 사는 또 이 오만 원짜리 가방, 여자 핸드백으로, 백화점에 가면 어, 흔히 살 수 있는 한 이십만 원 안팎의 가방, 그 다음에 뭐 메스티지라 그럽니까? 준명품이라고 부르는 한 오십에서 백만 원짜리 가방, 그리고 이제 명품에 들어가서도 또 클래스가 다르죠. 기본으로 한 오백부터 천만 원 이상 가는 명품이 있고, 백에서 한 오백 사이에 또 명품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볼 때 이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수준, 레벨이 근본적으로 다르다. 근데 이 프로의 제목이 연예인 몇 명 와서 하나마나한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이 코너 받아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프로인데 차이 나는 클래스다라고 했는데 문정인이 등장했습니다. JTBC가 어떤 방송입니까? 저는 JTBC에 한 번도 문턱도 가보지 못했고 JTBC 방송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JTBC에서 철도 없는 그것도 한 이, 삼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작가나 이런 사람들이 피디나 한번 출연해 주시오 했다가 너네 방송국에 내가 가도 되냐 한번 물어봐라 하면 곧바로 아 죄송합니다 하거나 연락이 안 옵니다. 저는 이 JTBC에 과거에 삼성이라는 재벌을 비판했다고, 또 JTBC의 안철수 이런 어떤 정치적인 관계를 비판했다고 해서 출연 정지자처럼 돼 있고, JTBC와 중앙미디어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저를 보고 황장수 소장이 협박을 날렸다면서 안철수 딸의 유학 문제를 제기한 의혹을 마치 내가 거짓말을 한 것처럼 했습니다. 그 전에 우리 사무실에 카메라 메고 어, 기자들이 뭐 거의 자주 왔죠. 자, 이 JTBC가 지난 대선에 한 방을 해서 대통령을 날렸습니다. 이 JTBC가 현직 대통령 특보. 근데 이 사람은 박쥐 같아서 때로는 새라고 했다가 때로는 동물이라고 했다가, 예? 포유류와 조류를 왔다 갔다 합니다. 문정인 그러지 않습니까? 유리하면 특보, 불리하면 개인이자 교수. 어제 문정인이가 차이 나는 클라스에 가서 차이를 보여줬는지는 모르지만은 어제는 무슨 자격으로 갔습니까? 어제 문정인이 차이 나는 클라스에서 한 이 제목은 제가 들었을 때는 뭐 한, 뭐 미, 일, 중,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사드 무엇이 문제인가 이러는데 제목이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보자마자 화면 돌렸고 문정인 차이 나는 클라스에 나왔는데 내일 한번 제대로 씹어야 되겠다 하는 각오만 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문에 찾아보니까 남북관계 개선의 필요성을 힘주어서 주장했다고 합니다. 차이 나는 클라쓰 최근 출연자가 문정인, 장하성, 김상조, 유시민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그는 이날 강연에서 남북한 관계 개선이 중요하다면서 미, 북, 한미, 한중, 북중 모든 관계의 선순환의 유일한 조건은 남북한 대화뿐이다. 그런데 홍진경이라는 여성이 그 예능, 예능인이죠. 북한하고 평화적인 관계 개선이 가능할까? 그리고 강지영이라는 출연자는 북한이 평화와 안전에 관심이 있을까? 이렇게 물으니까 문정인이 무슨 답을 한 모양입니다. 문정인은 김대중 정부 때부터 지금까지의 이르는 퍼주기, 대북 퍼주기도 틀린 부분이 있다고 팩트체크도 했다고 합니다. 그는 클린턴 정부 때 김대중 정부와 사이에 가장 손발이 잘 맞았고 이후에 조지 더블유 부시가 되면서 서로 어긋났다. 올브라이트나 앨고어가 대통령이 되었으면 북한의 문제가 없었을 거다라고 이야기도 했습니다. 문정인이 어제 한 말 중에 압권은요, 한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중국과 미국을 똑같은 비중과 조건으로 이야기하면서 이 두 강대국에 끼어 있는 한국의 입장을 이야기했습니다. 중국은 우리가 육이오 때 전쟁을 한 대상국이고 미국은 우리를 지켜주면서 경제성장을 하게 해준 대상이라는 것을 차이를 설명하지 않고요. 드라이하게 미국, 중국이 강대국이 한국을 마치 지배하려는 듯한 입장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모든 배경을 빼고요. 이 둘을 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런 역사적인 배경에 대한 이해가 짧거나 무지한 국민들은 마치 이 말이 그럴싸하게 들리고 최근에 인문이나 역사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그래서 거의 중국에 대한 어떤 미국과의 동등한 위치에 놓고 보는 이런 어떤 시각, 국민 대다수는 거의 이전의 역사에 대한 모든 어떤 과거들을 다 삭제한 채 현재의 관점만을 놓고 미래의 한국의 어떤 처지를, 선택을 이야기하는 것은 역사를 저는 왜곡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수도 없이 침략을 했고요. 미국은 한국에 대해서 침략한 바 없고 식민지로 지배하려고 한 바도 없었습니다. 미국이 소련이 북한에 자신의 식민지 정권을 세운 것처럼 미국이 한국에 자신의 한마디로 위성정부를 세울 수도 있었지요. 그렇지만 미국은 포기를 하고 사십팔 년에 손을 뺐다가 전쟁이 나니까 할 수 없이 참가했다가 거기에서도 또 손을 빼고 그만두려고 몇 번의 시도를 했고, 이승만 대통령이 가장 잘한 부분이 미국을 붙들어 두는 데 성공했고, 그 대가로 우리는 미국의 방위를 의존하면서 미국의 차관을 받으면서 식량을 원조받으면서 폐허 속에서 경제성장을 한 겁니다. 이것은요, 좌파들이 아무리 부정하고 싶어도 이미 역사로서 실증된 사례인 겁니다. 그 속에서 미국과 있었던 몇 가지 트러블이나 문제들은 지역 말단적인 부분이고, 중국은 중공이라 불리울 때 수백만 명을 한국에 보내어서 한국군과 미군들을 죽이면서 한반도를 공산화시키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때 중국이 이겼다면 장진호 후퇴가 처참하게 실패하고 흥남 철수가 실패한 채 중국이 계속 밀고 와서 한반도의 미군이 중국을 상대하기 싫어서 후퇴를 해버리고 끝났다면 한국은 한마디로 중국의 위성국가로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을 다 빼버리고 문정인은 천육백삼십 년 명은 지고 있었고 훗날 청나라가 된 후금은 부상하고 있었는데 조선 조정은 명나라를 지원하고자 하는 척화파, 청을 지지하자는 주, 주화파로 나누어서 싸우고 있었고 청을 배척하는 정책을 취한 인조는 명나라를 지원했다 하면서 병조호란의 배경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이 불쾌해져서 당, 청나라 태종이 십이만 대군을 끌고 한양을 함락시켰고, 그래서 남한산성에 숨어 있다가 한 달 좀 지나서 나와가지고 송파 삼전동에 있는 삼전도 비에서 굴욕을 했다. 인조는 청태종 홍타이지 앞에서 세 번 큰절을 하고 아홉 번 머리를 박았고 그 소리가 단상에 앉아있는 홍타이지에게 들리도록 수모의 절을 하고, 얘가 끝났을 때 인조의 왕머리는, 인조 왕머리는 피투성이가 됐다. 그것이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 박았다 해서 삼배구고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정인은 이를 설명하면서 중국이 과거와 같은 위계로 우리를 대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다. 이 위계라고 하면 중국은 대국, 우리나라는 소국. 그래, 이런 거를 잘 알면서 그는 이따위로 처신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그는 미중 갈등의 해법을 억측과 포퓰리즘에 휘둘러 선택하면 안 된다. 그것이 가져오는 부메랑 효과가 크다면서 사드 배치에 대한 논의도 했는데, 그 이 출연자가 사드는 어느 회사 거냐고 이렇게 물으니까 사드 때문에 이렇게 힘든데 누군가는 무기를 팔면서 이익을 얻지 않겠느냐. 한국 배치 논란으로 사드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는데 마케팅 전략이냐. 이렇게 한 여자성이 질문을 했습니다. 참 질문하는 여자도 무식하기는. 예상치 못한 질문에 문정인은 노래만 잘해줄 줄 알았는데 가수 모양이요. 질문한 여자가. 실제로 사드를 제작하는 미국 무기회사에서는 한국 사드 배치의 상황에 대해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이다. 면서 이것은 기사입니다. 이 문정인은 무기회사에서 손해볼 건 하나도 없다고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요, 칠월 삼일 월요일 날에는 JTBC 뉴스룸에 문정인이 출연해서 환경영향평가를 지켜봐야 하고 결과를 한미협약도 중요하지만 국내법인 환경영향평가가 우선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제 차이 나는 클라스는요, 출연자가 이 사드가 미중 사이의 밀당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문정인 역시 사드가 이 국제 열강 사이의 정치적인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사드 문제가 마치 미중 사이의 밀당이다. 아까 말한 미국과 중국이라는 열강에 한국과의 과거의 인연과 수많은 역사들을 다 빼버린 채 이 두 강대국이 한국을 놓고 사드를 가지고 밀당을 하고 있다는 연예인의 아무런 지식도 없는 무식한 연예인의 질문에 문정인이 또 그의 자신의 삐딱한 사고로 그런 식으로 답해주는 이런 프로를 JTBC가 왜 합니까? JTBC는 문재인 정권 의용방송입니까? 문정인요, 불과 한 보름 전에 미국에 가서 그렇게 휩쓸고 다니더니만 사드? 사드 때문에 무슨 동맹이 깨어지면 그게 동맹이냐? 북한의 위협은 마치 중요치 않은 것처럼 하면서 도발만 중단하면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니 온갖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데 아이씨비엠이 발사되어서 저 난리가 났는데 문정인은 아무런 책임감도 느끼지 못하고 양심도 없는 척 티비에 출연해서 연일 저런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JTBC에 묻겠습니다. 문정인이 특보로 출연했습니까? 개인 기자 교수로 출연했습니까? 특보를 맡고 있는 사람을 티비에 출연시켜서 이야기를 하면 케이티비 같은 국정 홍보 방송이 되지 않겠습니까? JTBC는 국정 홍보 티비가 되기를 각오했습니까? 자, 문재인 방송이라고 이야기해서 JTBC입니까? 방송이면 방송답게 하십시오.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차이 나는 클래스라는 프로가 있더만요. 뭐 사회적으로 나름대로 석학이거나 뭐 좀 잘난 사람 불러가 강연 듣는 그런 프로인 모양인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티비에 나와서 얼마 전에도 보면 무슨 역사학자를 자처하는 사람 또 뭐, 어? 입만 아주 그냥 발달되어가 구강구조가 발달되어서 씨부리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 모아놓고 강연하는 장면, 또 김제동이가 톡투유인가 해서 강연하는 장면, 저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프로가 있으면 티비 리모컨을 삼 초도 걸리지 않고 돌려버립니다. 솔직히 티비에서 남을 상대로 이 전파를 잡아먹으면서 강연을 하려고 하면 그럴 만한 인문적인 소양, 그리고 인격적인 소양, 균형 감각을 갖춘 사람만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그럴 만한 그야말로 괜찮은 지식인들이 거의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이상 가는 명품이 있고 백에서 한 오백 사이에 또 명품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볼 때 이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수준, 레벨이 근본적으로 다르다. 근데 이 프로의 제목이 연예인 몇 명 와서 하나마나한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이 코너 받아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프로인데 차이 나는 클래스다라고 했는데 문정인이 등장했습니다. JTBC가 어떤 방송입니까? 저는 JTBC에 한 번도 문턱도 가보지 못했고 JTBC 방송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JTBC에서 철도 없는, 그것도 한 이, 삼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작가나 이런 사람들이 피디나 한번 출연해 주시오 했다가 너네 방송국에 내가 가도 되냐 한번 물어봐라 하면 곧바로 아 죄송합니다 하거나 연락이 안 옵니다. 저는 이 JTBC에 과거에 삼성이라는 재벌을 비판했다고, 또 JTBC의 안철수 이런 어떤 정치적인 관계를 비판했다고 해서 출연 정지자처럼 돼 있고, JTBC와 중앙미디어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저를 보고 황장수 소장이 협박을 날렸다면서 안철수 딸의 삼십 년 전에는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지식인들이 드물게나마 있었는데 이제는 거의 남대문 시장에 가서 장사하는 분들보다도 더 못한 사람들이 발달된 구강구조와 말빨, 말빨과 지식과 지성은 다른 거죠. 말빨을 가지고 나오거나 권력가의 끈을 바탕으로 티비에 기어 나와서 한마디로 대중 앞에 강연이랍시고 지도 모르는 소리를 해댑니다. 근데 이 프로 차이 나는 클라쓰, 이 프로 제목도 굉장히 못마땅한데요. 자, 요즘 클래스가 다르다 하는 표현을 젊은 사람들이 자주 쓰고 영화에도 많이 나오죠. 그래, 클래스가 다르다, 급이 다르다 이 소리 아니겠습니까? 급이 다르다고 하면 뭐 명품으로 따지면 시장에 가서 사는 또 이 오만 원짜리 가방, 여자 핸드백으로, 백화점에 가면 뭐 흔히 살 수 있는 한 이십만 원 안팎의 가방, 그 다음에 뭐 메스티지라 그럽니까? 준명품이라고 부르는 한 오십에서 백만 원짜리 가방, 그리고 이제 명품에 들어가서도 또 클래스가 다르죠. 기본으로 한 오백부터 천만. 저는 사실 좀 보기 싫은 걸 죽어도 못 봅니다. 성격이 이렇게 문제가 있다 보니까 제가 나름대로 보는 판단력이나 뭐 정책적인 대안이나 이런 부분에 나름 조금은 능력이 있다고는 보지만은 지금 기존의 정치에 가서 빌붙어 일하지 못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제일 보기 싫은 사람이 이 두 사람입니다. 문정인, 탁현민. 저보고 왜 그러냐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저도 제 방송에서 제 하고 싶은 대로 말할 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걸 해가지고 다른 방송인들처럼 무슨 떼돈을 벌기를 합니까? 이 방송으로서 제가 무슨 사회적인 어? 어떤 명예를 얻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우나 더우나 일 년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꾸역꾸역 이 방송을 하는 대가로 저도 제 마음대로 말할 권리는 법에 어긋나지 않는 한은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댓글에 가끔 보면요, 저한테 이런저런 뭐 말하시는 분 많은데요. 저한테 말하지 마세요. 저보고 뭐라 한다고 제가 고칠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저 나이쯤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방향으로 남들이 가는 방향과 다르게 독특하게 살고 있다면 저 사람은 좀 또라이거나 안 그러면 고집이 너무 센 사람이거나 이상주의자거나 이렇다고 봐야 되겠죠. 제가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조언에 의해서 제 삶의 태도나 자세를 바꿀 것 같으면 제가 왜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기왕에 제 칼라를 바꾸고 타협할 바에야 큰 데 가서 쇼 붙여서 먹고 살지요. 그러니까 저보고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마십시오. 저한테 욕만 듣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티비를 떡 보니까 JTBC에